그리우면 왔다가 싫어지면 가버린 당신의 이름은 무정한 철새. 진정코 내가 싫어 그러시나요? 이렇게 애타도록 그리움 주고 가버릴 줄 몰랐어요. 당신은 철새. 그리우면 왔다가 싫어지면 가버리는 당신의 이름은 무정한 철새. 진정코 내가 싫어 그러신다면 차라리 잊으라고 말해주세요. 그리움만 주고 가는 당신은 철새.
이 시대는 예수 기독교 시대가 아니다. 하늘 부모님 성의 시대, 독생녀 시대다. 실체 성신 시대입니다. 이 시대에 살아가는 기독교 목사님들과 성도들은 한 점에서 깨어나야 한다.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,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33살 노총각에도 장가도 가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처형당했다. 그래서 그 십자가는 예수님이 주님인 줄 모르고 이단으로 몰아 죽인 흉악한 사형처리로 땅에 무도해.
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나? 이 시대는 예수 기독교 시대가 아니다. 하늘 부모님 성녀 시대, 독생녀 시대다. 독생녀 실체 성신 시대다. 이 시대를 살아가는 기독교 목사님들과 성도들은 한 점에서 일어나야 한다.